여호사밧이 바라본 하나님이 누구냐면, 어떤 능력의 하나님이냐면 바로 6절에서 그런 고백합니다. 자, 6절 읽겠습니다. 6절 시작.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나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세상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능력의 하나님으로 믿었습니다. 자기가 다스리는 유다 나라만 다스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를 쳐들어온 암몬과 마온과 모압 나라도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다, 그 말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나라를 하나님이 다스린다. 다니엘도 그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다니엘은 하나님은 세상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하나님이라 그렇게 가르쳐줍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상대할 사람은 없다. 사무엘상 2장 9절 10절을 보게 되면 한나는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을 합니다. 힘으로는 하나님을 이길 사람이 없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다. 힘으로는 하나님을 대적할 사람이 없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은 산산이 깨어질 것이다. 여러분도 이 하나님 믿습니까? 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대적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능력은, 자, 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대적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신 능력입니다. 그들의 조상들은 가나안 사람들이 두려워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아예 포기했습니다. 싸워보지도 못하고 포기해버렸습니다. 애굽에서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여호사밧 왕과 같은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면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사밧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칠족속을 하나님이 물리치고 그들이 거하던 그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자가 바로 하나님이다. 나에게 기업으로 주신 자가 하나님이다.